자, 안녕하십니까. 반룡TV 운영자 김동준입니다. 오늘부터는 상하좌우에 관해서 얘기를 할 건데 그냥 얘기를 하면 다들 헷갈릴 것 같아서 몇 가지 설명을 좀 하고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사람을 보면 눈, 코, 귀도 있지만 눈썹, 코털, 뺨털, 구렛나루라고 하죠. 구렛나루, 수염 등 몸에 난 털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겨드랑이도 있고 밑에도 털이 있고 정강이에도 털이 있죠. 이런 털 등을 구분하고 기육의 단단함, 그리고 좌우 눈빛의 차이, 이마에 볼록하고 들어가는 거의 차이, 귀의 높이 등등을 구분해서 우리가 인체의 표면을 상하좌우라는 네 가지 기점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상하좌우로 구분해서 치료한다고 하고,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서 저희가 연구한 결과물 그리고 저희 학회가 공부한 것 등을 유튜브에 공개하려고 하니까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좌우를 구분해서 침을 놓는 방법 중에 머리를 보는 방법이 있다. 그게 두각이다. 영어로는 outstanding. 그리고 7, 8세 이전의 아이들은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에 잔머리가 있으면 좋지 않으니 잔머리를 없애줘야 된다. 그럼 잔머리를 없애주려면 어떻게 합니까? 궁금한 사람도 있죠. 가장 좋은 방법은 어떻게 하죠? 이마를 햇빛을 보게 만들어야 돼요. 햇빛을 보지 않으면 자꾸 털이 이렇게 길게 나와요. 햇빛을 많이 보게 만들어줘서 제가 아이들 머리띠 같은 거 선물해줘요. 방학 때 아무도 안 볼 때는 머리 까고 있으라고. 그리고 뭘 많이 먹어야 돼요? 양기를 많이 올리는 걸 먹어야 돼요. 그 양기면 맨날 그 거시기 생각하지 마시고, 양기가 올라가는 건 뭐죠? 향긋한 냄새가 나는 나물이죠. 그러니까 쑥갓, 미나리, 깻잎, 파가 양기가 많이 올라가요. 양파는 양기를 올리지 못합니다. 왜? 밑에가 너무 두꺼워서. 그러니까 이럴 땐 양파가 좋고 나쁘다는 게 아니고, 잔머리를 없애주고 싶어요 하면 그런 걸 먹어야 돼요. 체질에 관계없이 그렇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두각을 우리가 나타낼 수가 알겠고, 이거 원래 비밀인데 하나만 더 알려줄게요. 자, 그러면 좌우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동네 멍멍이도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라. 초등학생도 알 수 있는 방법 있습니다. 자, 저희가 얼굴을 앞에서 보면 그림을 하나 입력해 볼까요?
이렇게 이상적으로 그리면 양쪽 귀 높이가 똑같아요. 누구나. 자, 그러나 안경 쓰는 사람들, 안경원에 있는 사람들은 알아요. 뭐가 알아? 아, 이게 공장에서 나온 걸 쓰면 불편해. 어떻게 해야 되죠? 얘를 이렇게 틀어주거나 높낮이를 조정해서 좌우의 귀 높이가 거의 똑같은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조금만 조정해도 되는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들은 건강한 겁니다. 굉장히 건강해요. 많이 안 틀어진 사람들. 근데 이게 얼굴이 틀어졌건 귀 높이가 다른 사람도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많이 몸이 안 좋죠. 그러니까 이렇게 안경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둥 뜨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좌우의 귀 높이가 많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자, 만약에 내가 안경을 썼는데 이쪽 귀가 높고 이쪽 귀가 낮았다. 자, 좌측이 높죠? 좌측이 높으면 이 사람이 상형이라면, 상형은 뭐냐? 제가 제일 처음 개국 인터뷰를 안 보고 오신 분은 보고 와야 돼요. 상형은 뭐냐? 여자들이 밥을 먹거나 살이 찌면 블라우스 껴, 또 낀다. 야, 나 못 살겠어. 하형은, 아, 이놈의 다리 허벅지 껴서 옷을 못 입겠어요. 하는 분들 있죠. 하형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하형들이, 골반이 큰 분들이 하형이 많아요. 그래서 인어공주는 하형일 것이다. 이런 황당한 얘기를 제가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소음인 상형 중에 어깨가 운동에서 굉장히 넓은 분들이, 사람들이 태양인 아니냐 오해하는데, 태양인의 가장 큰 변별 기적은 뭡니까? 목이 길어야 돼, 목이. 목이 길어야 돼, 목이. 그래서 자연계 태양물이 있다면, 사람 중에 태양인이 있고 태양물이 있다면 뭐예요? 길이냐, 길이. 확연하죠. 사람은 구분하기 어렵지만 동물들은 아우, 목이 더 길을 수도 없어. 그래서 태양인, 태양물은 목이 긴 게 일단 진단 포인트가 돼야 돼요. 물론 목이 짧은 태양인이 있느냐? 아, 목이 짧은 태양인은 그럼 사상학을 새로 써야 돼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뼈는 변하지 않죠. 외형은 변할 수 있어도. 그래서 목이 되게 태양인은 길고 태양물도 깁니다. 목이 짧은 기린이라는 얘기 못 들어보셨죠? 목 짧은 기린 있냐? 없죠. 그래서 우리가 그 태음인 보약으로 쓰는 사슴도 왜 얘가 저거다? 사슴도 목이 길죠. 그래서 그 사슴의 뿔을 녹용이라고 해서 태음의 보약으로 씁니다. 왜? 사슴이 태양물이기 때문이에요. 이해하셨죠? 자, 그래서 상형이라면 평소에 위가 잘 찌는 사람이 안경을 썼는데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이 사람은 무슨 형? 좌형입니다.
하형이다. 근데 이렇게 돼 있다. 이 사람은 우형이죠. 다시 이렇게 돼 있다. 안경을 썼더니 근데 이 사람이 상형이다. 그러면 우형이고, 이 사람이 하형이다 하면 좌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하좌우는 어떻게 구분하냐? 일단 어디서부터 살이 찌는지 먼저 구분을 하는 거죠. 나는 밥을 먹었더니 자꾸 왜 발이 두꺼워지는 것 같죠? 한 사람이 있어요. 붓는 게 아니고. 이런 사람들이 하형이에요, 하형. 발이 두꺼워져요. 신발 신어보면 말아요. 패드 낀 것 같아. 느낌이 그렇죠. 그래서 하형이죠. 여기가 두꺼워지죠. 상형은 얼굴살이 커집니다. 상형은. 저처럼 이렇게 동그래집니다. 이렇게 터질 듯이. 더 심한 애들 여기다 왜 사탕 무른 것 같은 애들 있죠? 상형입니다. 타고나는 거예요, 체형. 그래서 상하좌우를 구분해서 우리가 치료를 한다면 좀 더 우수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지금 재미로 상하좌우를 구분해서 우리가 하는 걸 지금 얘기를 해봤어요. 자, 그러면 잠시 끊고 또 더 재밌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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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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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